드디어 이십사 년 팔월 메아리 중간 패치를 업데이트하면서 지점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지점 이벤트는 무료 이벤트로서 각종 장비를 파밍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것은 난이도가 정말 쉽습니다. 한번 살펴보죠.
구독은 자유입니다.
처음으로 살펴볼 것은 새로운 메커니즘입니다. 이벤트 엔피씨인 에바 레반테를 통해서 지점 대장간이라는 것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대장간을 살펴보면 전용 현상금이 존재합니다. 이 현상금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은빛 잎이 필요하고 이 은빛 잎은 각종 활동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획득할 수 있는 은빛 잎의 숫자는 늘어납니다. 이 현상금은 한 줄에 세 개씩 있는데 이 한 줄의 기준은 방어구 파츠입니다. 머리, 몸통, 다리, 팔, 직업 방어구 같이 기준점을 가지고 있죠. 현상금 리스트가 마음에 안 들면 새로 고침도 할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새로 고침은 업적도 있어요. 은빛 잎을 다섯 개를 소비해야 하지만 그래도 마음에 안 들면 바꿀 수 있습니다. 이 현상금은 한 줄에 한 개씩만 구매할 수 있으며 그 현상금을 완료하면 그 줄의 리스트가 완전히 변경됩니다. 이 현상금은 은색, 초록색, 금색 순으로 등급이 정해져 있으며 은색은 속성 상관없이 활동 상관없이 적을 처치하는 것이 끝이지만 특정 속성일 때 진척도가 더 오르는 분류이고, 초록색 같은 경우 특정 속성과 관련된 능력이나 관련된 디버프에 당한 대상을 처치할 때입니다. 디버프를 넣는 이유는 아무래도 프리즘 때문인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힘의 보주를 무식하게 많이 생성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똑똑하게 특정 속성이나 프리즘 하위 직업을 장착한 상태라면 진척도가 더 빠르게 오르게 되죠. 그래도 어떠한 방식으로 생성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으니 시련의 장 개인 경기에서 능력 회복 최대로 올려버린 다음에 수호물이나 빛의 샘을 무식하게 깔아버려도 체크는 됩니다. 왜냐면은 생성하기 때문이죠. 금색 현상금으로 가게 된다면은 난이도가 높은 분류입니다. 레이드 네임드 두 번 완료하기, 황혼전 누적 점수 삼만 점 달성하기, 황혼전 그랜드 마스터 완료하기 같은 것들이 주로 등장하죠. 던전이 걸리셨다면은 예언을 추천드립니다. 난이도가 어렵지 않고 초보 가르치기 쉬우며 보상도 나쁘지 않죠. 풀 네임드를 여러 번 완료하는 것이 아니라 네임드 자체를 여러 번 완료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 네임드 뺑이만 해도 됩니다. 그래도 던전은 힘든 솔로 유저분들이라면은 황혼전 삼만 점 누적이 그나마 쉬울 것입니다. 이건 황혼전을 반복하면 자연스럽게 완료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설명을 보면은 사망했을 때 점수가 깎인다고 하는데 별 체감은 안 되더라고요. 황혼전 그랜드 마스터나 레이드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초기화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현상금을 완료해 방어구를 제작하기 위한 합금을 모아야 합니다. 한 파츠당 백 개를 모아야 하는데 가장 낮은 등급인 은색은 다섯 개, 초록색은 열다섯 개, 금색은 오십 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완료하고 싶다면은 금색 두 번을 완료하면 끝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각 파츠별로 백 개씩 모으고 제작 퀘스트를 구매하게 된다면 전용 활동인 모닥불 파티를 완료했을 때 방어구를 획득하면서 일 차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이때부터 현상금은 지점 전용 무기와 지점 방어구를 지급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현상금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높은 스탯의 방어구를 지급할 확률이 높아지고 지점 무기에는 추가 특성이 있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금색은 확정이라는 점도 주목해볼 필요가 있죠. 그리고 살짝 불쾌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내용이 있는데 방어구가 해금되기 전까지는 전용 활동인 모닥불 파티에선 지점 무기만 등장합니다. 그 대신 방어구가 해금되기 시작한다면 지점 방어구도 등장하기 때문에 속된 말로는 기분이 살짝 짜칠 수 있어요. 만약 무기 파밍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 현상금으로 노릴지 모닥불 파티 뺑이로 갈지는 결정하시는 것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방어구를 해금한 다음 또다시 오십 개의 합금을 모으고 나서 전용 퀘스트를 구매해 모닥불 파티를 통해서 조건을 완료해 퀘스트가 완료가 되고 여러분들은 은색 방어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하위 직업에 따라서 바뀌는 장식 같은 경우 방어구를 제작하지 않아도 대장간이 열리면은 에버버스를 통해서 구매할 수 있으니 이쪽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선회하시면 됩니다. 육천 광휘가루나 천오백 실버를 통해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모닥불 파티입니다. 모닥불 파티는 지점 전용 활동으로서 지점 관련 장비를 파밍하는 장소입니다. 이 모닥불 파티는 주변에 지속적으로 생성되는 적을 잡아 전용 오브젝트인 흰색 구슬, 점화기를 가지고 모닥불에 던져서 맞춰 점수를 쌓아야 합니다. 총합 삼십 점까지 쌓을 수 있으며 삼십 점까지 쌓이면은 마지막 보스를 사냥하고 끝나게 됩니다. 이 점화기는 시간 타임이 짧기 때문에 빠르게 행동하는 것이 좋으며 이것을 들고 근접 공격을 했을 때도 던져버리기 때문에 만약 점프 공격 컨트롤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마음 접으시는 것이 좀 더 편할 것입니다. 적들은 주로 지상에 등장하기 때문에 이동하는 것이 어렵지 않고 참새나 잠자리도 탑승 가능합니다. 빠른 이동을 노린다면 탑승물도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포로 날아갈 수도 있긴 한데 주로 옥상으로 이동할 때 쓰이기 때문에 빠른 이동용으로는 그렇게 추천드리기는 아쉬워요. 모닥불 점수가 십 점, 이십 점이 쌓이면은 굴복자가 등장하며 이 굴복자 중간 보스와 굴복자 설치물을 부수면은 다시 점화기를 찾아서 던지게 됩니다.
안 그러면은 등장하지도 않거든요. 이렇게 삼십 점까지 쌓던가 아니면은 시간이 종료되면 최종 보스가 등장하며 그 보스를 쏴 잡아주면 끝나게 됩니다. 방어구 휘광 퀘스트는 모닥불 파티 점수 총합 이십 점을 쌓는 것이기 때문에 난이도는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까지 모닥불 파티를 완료하는 방법도 알았으니 다음은 업적으로 갑시다. 업적 같은 경우 난도가 정말 쉽습니다. 모닥불 파티만 완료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업적만 평균 다섯 개는 훨씬 뛰어넘습니다. 여기서 가장 난도가 높다고 할 수 있는 것은 경쟁의 불길로 시련의 장, 갬빗을 총합 열 번을 해야 하는 것이죠. 어떠한 분야이든 스트레스가 쌓이는 분야이긴 하지만 승리를 하든 실패를 하든 딱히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악감정보다는 귀찮음이 좀 더 많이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이쪽을 완료하다 보면 플레이리스트를 완료하고 은빛 잎을 획득하라는 석탄 긁어 모으기 업적이 끝났을 것입니다. 평균 은빛 잎 오십 개를 모으면은 완료 처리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선봉대 작전이나 황혼전을 완료해야 하는 광채의 추락 같은 경우 가장 낮은 황혼전 난이도, 고급 난이도를 완료하면 십오 퍼센트를 충전시켜줍니다. 그래서 전용 현상금 완료할 겸 뺑이를 하시면 완료될 것입니다. 눈먼 우물이나 영혼의 도전을 요구하는 감이 꾸는 꿈은 영혼의 도전 두 번만 완료하면 끝나게 됩니다. 눈먼 우물도 체크해보고 싶었는데 영혼의 도전에서 변수라고 할 수 있는 번개 이벤트가 처음 했을 때부터 발동해가지고 정확한 데이터가 체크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했더니 완료 처리가 됐어요. 살짝 어안이 벙벙해지더라고요. 또 다른 업적인 불태우기 같은 경우 미니 보스도 체크를 해주기 때문에 영혼의 도전을 완료하면 평균 이십 점씩 쌓여서 금방 완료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나머지는 궁극기로 적을 처치해야 하는 궁극기 활용, 핸드 캐논, 산탄총, 로켓 발사기, 활로 적을 처치하는 핸드라이터, 행성계 아무 곳이나 적을 처치하면 점수가 오르는 들불처럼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것들은 전부 경쟁의 불길을 통해서도 진척도를 쌓을 수 있기 때문에 경쟁의 불길을 완료하면은 못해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완료되어 있으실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모닥불 파티를 하면서 점수를 쌓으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모든 일반 업적을 완료하셨습니다. 이제 전용 장비를 받고 황금 업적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됐길 바라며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